지금 보고 계시는 캡처본은 리플 소식만 계속해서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해당 사이트는 제가 코인니스나 블록미디어 같은 언론사보다 조금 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리플 관련된 최신 소식은 텔레그램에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율이아빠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8월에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리플인데요. 알트코인 거래량 중에 압도적인 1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약식 판결에서 승소가 아닐까 조심스레 생각을 해보지만, 그래도 압도적으로 1위라는 것 자체가 상징적이긴 하니까 추가적인 응? 하는 이슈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영상으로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네바다주 규제 라이선스 확보, 이 안에는 숨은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선 암호화폐 신탁사, 이 신탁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 신탁사를 갑자기 인수했는가? 이들의 의도를 잠깐 파헤쳐 보자면, 그레이스케일이 지금 갖고 있는 비트코인 상품이 바로 비트코인 신탁 상품입니다. 지금 SEC와 그레이스케일이 하고 있는 행위가 비트코인 신탁 상품을 ETF, 이 현물 ETF로 전환하려는 이런 시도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법원이 그레이스케일의 손을 들어준 만큼 다른 현물 ETF들이 통과된다면 그레이스케일의 이 비트코인 신탁 또한 현물 ETF로 전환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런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 와중에 리플이 신탁사를 인수했다라는 것 자체가 리플 ETF를 어느 정도 준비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리플 현물 ETF 관련된 부분에서 아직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왜냐면 리플 선물 ETF가 먼저 나와야 현물 ETF가 출시 가능하다. 그러나 신탁사를 인수하는 것을 바라보면은 차근차근 계단 계단 준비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우선 리플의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는 월 말에 있는 리플 파티가 있습니다. 9월 말에 진행이 되고 행사는 무료로 참석 가능하며 이벤트는 선착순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파티에서 공개될 내용에 대한 리플의 이 돌고래 같은 홀더의 예상 내용을 함께 보시면은 SEC와의 완전한 합의 혹은 재판 종결, 항소하지 않고 약식 판결 내용대로 종결되는 그런 기대감이나 리플 IPO 이슈도 계속 있었는데요. IPO 이슈도 발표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리플을 올려치거나 게리 겐슬러를 내려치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 IPO 혹은 SEC와의 무언가 진척사항, 이 부분이 발표되면 호재로 반영될 수 있을 겁니다. 거기다 대고 리플의 CTO가 그 중에서 두 가지는 파티에서 발표될 것이다 확정 지어줬는데요. 제시된 5개 중에서 2개는 확실하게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월말에 나오는 사실이고 월말에 나오고 나서 대응을 해도 늦지 않으니까 미리 호재겠거니 매수하는 섣부른 그런 행위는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전반적인 분위기가 CPI부터 시작해서 이 거시경제 상황이 살짝 불안한 risky한 상황이다 보니까 장이 약세로 흘러가고 있는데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한 번에 트렌드를 바꿔낼 수는 없으니 조금 천천히 대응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CTO는 리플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좋다고 언급을 진행하면서 새로운 기술 개발들을 공개했는데요. 리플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NFT scene에서 진짜 NFT의 의미를 찾겠다면서 그 불장에서 NFT 관련된 수익을 하나도 내지 못하고 나서 지금 집중하고 있는 RWA, 이 real world asset, 부동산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계속된 기술 개발 공개 같은 것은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기술 개발 또한 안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너무 많기 때문이죠. 게리 겐슬러는 최근에 상원에 출석해서 여전히 암호화폐는 사기, 남용 및 위법 행위로 가득 차 있고 비트코인 현물 ETF는 계속해서 서류 검토 중이라고만 둘러댔는데요. 또 하원에 출석을 해야 되고 도움이 되는 행위는 단 하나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리플의 CEO 우리의 마늘빵 형은 SEC 상대로 최종 승소를 예상을 했는데요. 굉장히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SEC는 불리하면 항상 자기들이 유리한 쪽으로 합의를 해왔기 때문에 현재 무패를 달리고 있는데요. 리플이 승소를 최종적으로 진행한다면 꽤나 의미 있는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월말의 파티부터 시작해서 해외에서 더 빠르게 리플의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캡처본은 리플 소식만 계속해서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해당 사이트는 제가 코인니스나 블록미디어 같은 언론사보다 조금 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리플 관련된 최신 소식은 텔레그램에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약세장이 계속 길어지는 와중에 좋은 소식 몇 가지 나오면서 상승 트렌드로 전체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큰 시가총액의 종목인 만큼 호재가 계속 나오면서 이 시장의 활기를 불어넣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최근에 갑자기 진행한 신탁사 인수, 이게 리플 ETF까지 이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